이 섬에는 뭐가 있을까?
어?
퍼즐이잖아! 진짜 우리가 찾던 퍼즐이야.
이 게임은 한 번에 한 칸씩만 이동하면서 벽으로 상대방을 방해할 수 있는 게임이야.
응, 지금부터 여기는 우리가 접수하겠다. 비켜!
비켜! 베티, 버니, 또 방해하려고? 방해하기와 약 올리기를 좋아하는
우리는 비비탄 등장이요! 하, 코니 걱정 마. 비비탄은 저번에 꼬마 유령의 비밀 통로에서 엄청 헤맸었다고. 우리가 더 잘할걸? 응, 그럴 줄 알고 우리가 데려온 사람이 있지. 나와라! 미로를 아주 잘 탈출하는 우크님의 부하 미로맨!
허허, 윗공기가 좋구만.
전설의 미로맨이잖아. 큰일이다.
어?
전설의 미로맨은
훗, 눈 감고도 탈출은 식은 죽 먹기지.
게임랜드 최고로 어려운 미로를 탈출한 사람이야.
아, 너희 절대 우릴 못 이겨.
단숨에 끝내버리자. 으, 치사한 녀석들.
코니, 우린 할 수 있어.
나는 먼저 간다.
나도 앞으로 가야지.
응, 내가 먼저 간다고.
어, 앞서 나가잖아. 방해해야지. 하, 앞으로 못 가지?
응, 옆으로 한 칸만 이동하면 되지. 왜?
어? 얍.
훗!
그렇다면 다 막아버려야지. 하, 어때? 못 움직이지?
이 게임의 룰은 상대방에게 최소한 하나의 경로는 남겨두어야 돼.
화가 난다.
에헴, 역시 미로맨이군.
너도 오지 못하게 막아주겠어.
어? 돌아가야 되잖아.
코니, 미로맨을 막아버려.
야, 한 번 더. 이건 어떠냐?
오, 이 녀석 좀 제법인데? 하지만 나를 이길 순 없지. 두고 보라고.
빨리빨리 좀 해봐. 여기로 가볼까?
이쪽으로는 아예 못 오게 해주지.
어, 또 막혔어. 으이. 아휴, 겨우 왔네.
흥, 막다른 길이군. 내가 앞서가겠어.
더 이상 앞으로 못 간다. 야!
아, 막혀버렸어.
후후후. 어떠냐?
코니, 조금만 더 힘내.
야!
우와, 퍼즐이다. 디디, 내가 해냈어.
오늘도 퍼즐을 찾았다.
예!
예!
코니, 너 정말 잘하더라.
고마워, 디디. 우리가 최고야.
그럼 다음 섬으로 떠나볼까?
좋아.
오, 예! 예!
안 돼, 이럴 수가. 내가 지다니.
아, 말도 안 돼! 에, 또 시작이야?
또 미로에 갇혔잖아.
아, 디디, 두고 보자! 야, 미로왕, 너 미로왕이라며. 어떻게 좀 해봐.
난 미로를 아주 잘 탈출하지만 진로방해는 못한다고.
그걸 왜 이제 말해, 이 멍청아. 어떻게 좀 해봐. 탈출하게 해줘.
나는 미로를 아주 잘 탈출하지. 그럼 이만.
야, 너 어디가? 어디가? 같이 가! 살려줘!
해피 무서워.